안녕하세요. 7살 진또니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종이배 2종 세트를 접어보겠습니다. 재료는 A4 용지 한 장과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합니다. 지금부터 저를 따라 해주세요. 먼저 반으로 접어줍니다. 그 다음 또 반으로 접어줍니다. 그 다음 펴 옆쪽에 맞게 가운데로 접어줍니다. 그 다음 옆에도 또 접어줍니다. 이렇게 됐다면 아래 있는 부분을 위로 접어줍니다. 그 다음 뒤집어 또 똑같이 위로 접어줍니다. 그랬다면은 이 사이를 펼쳐 해줘요. 그 다음 겹치지 않게 잘 접어줘요. 이렇게 됐다면은 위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뒤집어 또 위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옆쪽 사이를 또 펼쳐 사각주머니 모양을 또 만들어주세요. 그 다음 옆쪽에 펼쳐지는 데를 옆쪽으로 당겨 그 다음 욕쪽 아랫부분을 조금 펼쳐주세요. 그럼 배가 완성돼요. 그 다음 쌍둥이 배를 접겠습니다. 뒤집어 네모로 반을 접어주세요. 그 다음 뒤집어 또 네모로 반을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접으면 펼쳐 욕쪽 아래 있는 부분을 가운데로 접어주세요. 옆쪽 부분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옆쪽 부분을 가운데로 맞추고 옆쪽 부분도 똑같이 맞추고 아래를 눌러주세요. 그 다음 옆쪽을 잘 뾰족하게 해주세요. 이렇게 됐다면 위에 쪽도 똑같이 해주세요. 옆에도 똑같이 가운데로 하고 옆쪽을 눌러주면 그리고 손을 꾹꾹 눌러 잘 해주세요. 이렇게 됐다면 뒤집어 반으로 접으면 반으로 접고 피면 쌍둥이 배 완성!
어때요? 진짜 쌍둥이 배랑 배 같나요? 다음엔 다시 다른 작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진또니의 종이접기였습니다.